오늘은 대파만으로 맛있는 반찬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일단 파란 분 말고 하얀 부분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. 한 손가락 하나 마디 정도 사이즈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굽기 편하게 반을 잘라줄게요. 그리고 팬에 기름 안 두르고 이렇게 단면을 밑으로. 자, 이렇게 뭐 타기 전까지 구워주시면 돼요. 조금 탄 듯한 느낌이 나도 괜찮거든요. 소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여기 물 삼백 밀리리터 정도 되고요. 간장 칠십 밀리리터, 고춧가루 한 스푼 넣을게요. 참기름 한 스푼 넣을게요. 그리고 한번 확 끓이면 돼요. 이제 불 꺼주시고 여기다가 레몬즙 뭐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대파 위에 이제 소스를 부어주시면 돼요. 자, 진짜 간단하거든요. 근데 이게 먹어보면 맛있어요. 밥하고 먹어도 맛있고, 뭐 고기 구워 드실 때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아, 먹고 올게요.